그 정민철 씨가 거의 퍼펙트 게임을 앞두고 있었는데
아, 마지막 아웃.
잘 됐다. 여기서 해명을 하자.
그때 마지막에 그 나다 그것만 잡았으면 그렇게 되는 건데 그 심정수 거를 못 잡아가지고.
어, 여기서 해명을 해. 이제 강인권 포수가 바깥쪽을 냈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빠져 앉았죠.
어. 어.
근데 제가 이쪽으로 냈어요. 실투를.
아, 아,
근데 그러니까 정수가 체크 스윙을 했는데 반대 투구니까 이게 못 잡은 거야.
아. 아, 아, 아.
공도 너무 빠르고.
그러니까 내가 내미 쓴 거야.
밑에 맞지도 않았어. 음. 근데 이게 그때는 이게 중계가 없어서 영상이 없어요.
안 맞았어, 밑에?
네.
아.
아, 영상이 있었으면 변명이 되는
근데
어, 그러니까.
건데. 아.
근데
그게 아니야. 영상이 있었잖아. 더 욕 먹었을 거야, 아마. 그래 계속 회자되는데 이게 영상이 없으니까 그냥 말로 구전되니까.
근데 이게 이게.
어.
이제 끝나고 나서 막 밖에서 뭐 하는데 그래갖고 제가 또 데리고 이제 나이트를 가서 또 나이트.
욕은 바가지로 먹었구나. 어. 야, 미안하다. 야, 네가 일단 욕을 먹어. 네가 입이 무겁잖아.